뽀둥이들 뽀하 뽀TV입니다. 자, 오늘도 용구탄생의 비밀 할 거고요. 자, 오늘도 계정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자, 계정 리뷰를 할 건데 이제 길드원 이제 8번째 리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점점 영상을 찍을 때마다, 길드 영상 점점 찍을 때마다 조회수가 낮아지고 있어요. 많이 좀 봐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계정 들어왔습니다. 자, 계정은 이제 랭킹 36등이시고 계정분은 이제 나춘자님이십니다. 혹시 이제 뭐 다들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옛날에 닉네임 춘자였거든요. 춘자였는데 지금 닉변을 나춘자라고 닉변을 하셨고, 잠깐만, 플레이 시간이 5400시간? <laughs> 이제 춘자님 같은 경우에는 카페 쿠폰 500대, 네, 그때부터 같이 게임을 하던 형님이십니다. 와, 근데 5400시간 넘사벽이다, 진짜로. 진짜 엄청 많이 하셨다. 와, 이거는 플레이 타임 장난 아니다. 자, 일단은 이제 강화를 볼게요. 당연히 아스트랄 발탄은 100%고 아스트랄 발탄 공격력은 318, 의룡타 공격력은 360까지 찍어 놓으셨습니다. 장비는 RTX 3080검 한 자루 있으시네요. 뭐 파밍 안 해주셨나? 아, 파밍 전혀 안 해놓으셨고 나중에 뽑기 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갑옷은 <gasps> 츤데레 이제 1293개 있습니다. 츤데레 1293개 뭐라는 거야. <laughs> 그리고 아이언맨 7800개 있고, 제일 중요한 거 유물돼지. 유물 공개하겠습니다. 아, 세다. 역시 세네. 유물은 1600대 정도 되고요. 특산 유물은 284, 292네요. 와, 높다 이것도. 내가 볼 땐 이거 거의 파밍으로만 지금 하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올릴게요, 형님. <laughs> 올리는 재미. 와, 이것도 벌써 곧 만이네, 만배. 자, 다 봤고, 자, 펫 가볼게요. 펫은 지금, 아, 100호 뭐야. 곧 있으면 만깡 찍으시네요, 형님. 아, 축하드립니다. 부럽다. 나는 이제 6500만 깡인데 벌써 9890만 깡이네. 그럼 진짜 얼마 안 남았네. 레이드 몇 퍼만 돌면은 새우로 올릴 수 있겠다. 곤드레만대로 3500만 깡 정도 찍으셨고, 그리고 친구도 볼게요. 친구는 1몹은 0.001 4개로 찍으셨고, 당연히 뭐 보스 악세도 로브르 비우치 547 찍으셨고, 그리고 황순도 517렙. 아, 딱 이게 기준이 있어. 이렇게 딱 찍으면 0.001 딱 완성되는 딱 그렇게 딱 잘 맞춰 놓으셨습니다. 477렙, 511렙, 547렙이 딱 그 정상적인 0.001 기준. 다들 다른 분들도 이렇게 꼭 찍으시길 바랍니다. 3버학이 왜 좋냐면, 만약에 3버학을 찍게 되면은 이제 악마 유혹, 여자친구죠. 여자친구가 1.1배로 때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데미지가 지금 13.5인데 여자친구가 거의 20리 이상 때려. 당연히 이제 올려줘야겠죠. <laughs> 그리고 지금 3시 10분인데 이게 10분 단위마다 렉이 먹거든요. 와, 심하네. 뭐야 얘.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때리는 거야? <laughs> 코스트 모드 그러니까 바꿔주고 <laughs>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때리나 좀 빠르나? 아, 빨라졌다. 아, 이것도 좀 패치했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 꿀던전은 뭘 쓰고 계신지 볼게요. 일단 짱깨뽀가 5, 755 끼고 계시고요. 755 끼고 계시네. 개꿀이 1뚝 같은 경우는 111, 2뚝은 어씨 뭐야, 2뚝 어딨어. 2뚝은 232꿀, 그리고 3뚝은 226꿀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와, 골든의 3뚝이 엄청 많이 올랐네. 255꿀까지 올렸고 106꿀까지 올렸고. 요새 이걸 많이 끼더라고요. 이게 슬롯이 원래는 이제 갑옷, K 갑옷 생기기 전에 하나 없어가지고 이게 다이아 쪽을 빼놨었는데, 요새는 다이아 쪽을 많이 껴놓고 있습니다. 지금 요새 추세가 다이아를 이제 이만큼 올리면은 그래도 한 500개 정도는 주니까 이렇게 많이 끼고 계시더라고요. 짱깨뽀, 그 다음에 개꿀, 돈뚝, 그리고 다이아단지 이렇게 많이 끼고 있으니까 이렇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뽑기 등급은 9등급, 5등급까지 해놓으셨고요. 그렇지, 거의 9등급이면은 잘 나와, 무기가. 한 3000다이아 정도 쓰면은 거의 대부분 무기 다 나온다 보면 돼요. 최종 무기가. 9등급까지만 딱 찍어 놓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맞짱도, 형님 맞짱 1tier 도시네. 1tier 도는 걸로 확인되었고, 이따가 계정 리뷰를 모두 다 끝나고 난 상태에서 맞짱을 제가 지금 3시 12분이니까 돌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적창 이거 받아주고, 맞짱 승리 맞짱 패배 받아주고, 짱깨포 1개, 네, 제가 안 돌리겠습니다. 100개 정도, 맞짱 5위 정도 되시네. 아, 세시네. 자, 이거 제가 받을게요, 형님. 이것도 받아주고, 자, 맞짱 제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짱 돌 때는 바꿔줘야 돼, 악세를. 빼고, 빙다리 합봉지 끼고, 그리고 에코백 끼고, 샤넬백 끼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춘자 형님 최종 딜은 2156리입니다. 와, 세다. 부럽다. 일단 맞짱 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1tier시고, 자, 맞짱 누구랑 만날까? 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 희망의 별님하고 만나셨네. 때려! 아, 끝났네. 끝났어. 끝났어. <laughs> 끝났어. 아, 너무 많이 때렸다. 너무 많이 때렸다. 아, 희망의 별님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게 지금 오토를 켜놓고 왔었는데 지금 깜빡하고 못 켜가지고 다행이다. 그래도 졌으면 혼났을 텐데. 자, 주유야 안녕. 와, 주유 너도 1tier니? 와, 주유 너도 1tier야? 형 2tier인데 지금? 와, 주유도 1tier 왔구나. 미안하다. 형이 무참하게 밟아주겠다. <laughs> 영상 보고도 댓글 남기겠지? 아, 개처발렸다 이러고. <laughs> 미안. 자, 두 번째 판 이겼고요. 세 번째 판 가겠습니다. 자, 악덕 선생님하고 맞짱 까는데, 아, 춘장 세구나. 무시 못하네. 1가 2가 막 가다니가 나오네요, 요새 이제. 와, 무시를 못하는구나. 진짜 세다. <laughs> 자, 세 번째 판 이겼고요. 네 번째 판은, 아, 쫑큼형이다. 아, 개쎄. 개쎄. 와, 진짜 세다. 아, 그래. 한 판 정도 질 수 있어. 좋아, 좋아. 내 운이 이런 거니까. 자, 다음 판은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판은 욕정간디님하고 맞짱을 까는데, 과연? 아, 세다, 세다. 춘장 세다. 와, 아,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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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laughs> 아, 자, 그 다음 맞짱도 맘큼님? 맘큼님은 누구지? 1, 2. 아, 근데 의외로 제 거 캐릭터가 좀 약하거든요. 제게 지금 랭킹이 106인데 1tier 계신 분들이랑 비교했을 때 이길 수 있는 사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나도. 요새 맞짱들을 많이 안 하시다 보니까 다 유저분들이 귀찮잖아, 솔직히. 맞짱을 도냐 펫사냥을 하냐 이 차이인데, 요새는 거의 다 펫사냥을 하기 때문에 맞짱은 잘 안 돈단 말이죠. 저도 마찬가지로 거의 24시간 켜놓기 때문에. 아! 자, 은성당당님이십니다. 은성당당님. 자, 은성당당님도 저희 길드예요. <laughs> 저희 길드 거의 top 3? 네. 세 번째 형, 셋째 형, 셋째 형이 셋째 형. <laughs> 아, 여기서 또 만나다니. 아. 다음에 은성당당님 계정도 리뷰를 할 거니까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초록바닥 정원님. 아, 세다. 초록바닥님 세다. 원래 뭐 이분 파란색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등반하신 것 같은데. 자, 23점. 마지막은 롱큼? 아이, 누구지? 큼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큼이 누구누군지 모르겠네. 아, 일단은 이겼습니다. 그럼 두 판 빼고 다 이겼네. 아, 다행이다. 그럼 몇 점이지? 26점인가? 26점? 26점. 자, 랭킹은 26점이면 3등. 아, 3등. 아, 한 판 더 이겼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애매한데, 좀 올라오실 것 같은데. 여기 우봉 형도 저희 길드고, 은성당당 형도 우리 길드고, 보면은, 여기 흑봉 형도 우리 길드고, 도란 형도 우리 길드고, 치즈형도 우리 길드고, 윤호 형도 우리 길드고, 1tier 다 있네. 주유장인도 우리 길드고, 빵빵도 우리 길드고, 막시무스도 우리 길드고, 그리고 또 있냐? 아, 여기까지. 2tier에는, 아, 우리 큰형, 우리 길드 큰형 계시고, 아, 큰형 왜 2tier 계시지? <laughs> 갑자기? 그래서 아까 맞짱 깠는데 진짜 뚜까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또 맞았는데 진짜 와. 아, 2tier에는 과장형 있다. 과장형 계시고, 전뱅형 계시고, 그리고 제가 있습니다. <laughs> 나 100등이네. 100이네. <laughs> 자, 일단은 이제 춘자형 계정 다 구경을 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겁니다. 아, 맞다. 길드원 저희 30명 정원 다 찼으니까 나중에 40명, 50명 길드원이 풀리면 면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접은 다들 아실 거예요. 오닉스라고 이제 유튜버죠. 저희 오닉스님께서 면접을 볼 겁니다. 오닉스도 저희 길드이기 때문에. <laughs> 떡밥이에요. <laughs> 그럼 안녕.